자, 쉬어. 아니, 위하여! 자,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하는 건강백세 운동교실. 발음이 분명하지 않거나 갑자기 눈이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둘로 보이는 분이 계신가요? 네. 웃자! 웃자! 쉬어! 이야! 강화시키는 겁니다. 시작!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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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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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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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정면 앞으로 나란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제 하체는 앉아서 진행할게요, 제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만 더. 일곱, 여덟. 다리 모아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원 그리고 내려와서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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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살 섬색시가 가지를 마오 가지. 더 날개! 더! 하나, 둘, 제자리. 자, 왼발 시작. 하나, 둘, 오른발. 오른쪽으로 두 번. 박수 두 번 치고 아싸라비아 아싸 아싸 아싸라비아. <laughs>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넷, 싸, 싸, 싸. 오른손 오른쪽 옆으로 한번 쭉 내밀어주기. 후, 옆에 사람 쭉 멀리 있는 옆 사람한테 전달하는 것처럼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상체는 뒤로, 팔은 앞으로 쭉 뻗기. 예. 자, 반대손까지 넷. 후, 쭉 늘렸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주고 발가락 쭉 서서 천천히 밀어주기. 자, 셋. 후, 다리 사이 조이고 하나, 둘, 셋, 넷. 반대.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우연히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하나, 버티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잘했어요. 이제 상체 올라오시고 천천히. 자, 위로 돌아보겠습니다. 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영어 웃음 시작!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옆 사람, 저도, 저도, 저도. 사랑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열이 있다, 두통이 있다, 어지럼증이 있다, 가슴이나 배가 아프다, 숨이 차다. 자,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하는 건강백세 운동교실.